안녕하세요. 태공신당 가인입니다. 자, 이십육 년 나이별 운세인데 이번에는 무엇이 되더라도 내년 한 해는 뭐라도 다 생긴다. 어, 좋다라는 얘기죠. 만약에 우리 그 육십갑자 중에 어린애들은 빼고 이십 대부터 우리가 이제 육십오 세, 칠십 세까지 이렇게 보고 있다면 적어도 다섯 개 안에는 들어올 수 있는 내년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띠가 바로 지금 마흔여섯이고 내년에 이십육 년이 되면 마흔일곱이 되는 경신생이에요. 이십이 년도 어려웠죠. 그리고 또 이십삼 년도, 이십이 년도가 어려워서 어려웠어요. <laughs> 이십사 년도는 조금 그래도 내가 이러고 있으면 안 돼 하고선 아 그래 다시 심기일전 뭐라도 한번 해봐야지 했다가 이십오 년도에 다시 어려워지는 형국이에요. 이십오 년도에도 인사신이 또 한 번 들어오는 경, 경우야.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그렇게 심기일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따라줘. 그런데 지금 시국적으로도 어? 경제가 불안정하고 그 다음에 정권이 불안정하다 보니까 제도적인 뒷받침도 안 돼. 그러니 우리 경신생들은 도대체 나는 나이를 많이 먹은 것도 아닌데 이제 마흔고비에 들어서서 왜 이렇게 인생이 치열하지? 어, 직장인이 아니고서는 다들 그렇게 느끼셨 게 크단 얘기예요. 그랬던 분들한테 드디어 오는 거야. 이 경신생들한테 있어서 이십육 년이 그렇게 이제는 한숨 돌리고 조금 꽃봉오리가 피는 그런 시기가 온다. 우선은 불의 기운이 세게 들어오는데 이 그 경금을 가지고 있고 신금을 가지고 있어. 어, 이분들한테 있어서는 경금과 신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언가 나를 자꾸 개발을 시키고요. 뭔가 내 머리가 안 돌아가도 주변이 무언, 어, 어떤 말을 했는데 내가 거기서 아 이거지 라는 어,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두었을 때 지금은 개똥이도 쓸만하고 새똥이도 쓸만한 인덕이 좋아지는 시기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일곱 수로 접어들기 때문에 남자분들한테는 성주라는 조상 운기도 들어옵니다. 여자분들한테는 관원으로 들어오고요. 그래서 내가 이 나이에 여자분들이 뭐 가정을 가지고 있든 없든 간에 회사를 다니고 있어. 그렇다면 나한테는 월급이 오르든 직함이 오르든 무언가 승진운기라는 거야. 남자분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어, 월급쟁이보다 오히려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있어서 내년에는 인덕이 들어와요. 인덕이 들어오고 무언가 문서운이 나한테 직업적으로 개발을 시키고 상승운으로 들어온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신생 분들은 드디어 잘 살아보세 라고요. 내가 어, 포부를 안 할 수도 있고 기대를 할 수도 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기에 무엇을 하셔야 되나? 나한테 뭔가 보완할 게 뭐 있나? 내가 조금 더 알아야 하는 게 뭐 있나? 나 자기 개발에 있어서 조금 내가 부수적으로 나를 개발할 부분에 힘을 기르시는 게 어, 내년에 이제 오월이 지나가면서 유월이 되면서부터는 우리 경신생 분들한테 있어서 아, 그래 이거지, 내가 이럴라고 작년부터 뭔가를 했지, 결과를 취하실 일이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경신생 분들은 이사나 이동이 생겨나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뭐 매매가 안 돼. 어, 또는 뭐 입주할 분들도 많아지실 거고요. 그래서 매매가 안 되는 분들도 올겨울이 넘어가시면서 또는 올, 그 동지가 지나면서 또는 초봄 상간에 얼마든지 미치지 않고서야 시세가로만 내놓는다면 안 팔리던 문, 문서들 같은 경우에 좀 정리가 되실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신생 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 이제 드디어 기대 한번 크게 가져보자. 아셨죠?